지금까지 우리는 1형식부터 4형식까지를 공부했고 형식에 상관없이 모든 문장에는 주어와 동사가 있다고 배웠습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주어나 동사가 생략될 수도 있었죠. 하지만 대부분의 문장들은 그 문장의 주인공이자 주체인 주어가 문장 가장 앞에 나오고 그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동사가 그 뒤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에 띄는 건 3형식부터 목적어라고 하는 새로운 대상이 등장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마지막으로 배울 5형식도 마찬가지로 주어와 동사로 문장이 시작해서 그 다음에는 목적어가 오겠구나라고 하는 걸 대충 예상할 수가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주어, 동사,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게 새로 등장을 하는데 이 목적격 보어라는 게 좀 까다로워서 시험에도 많이 나올 뿐만 아니라 일상 대화에서도 실수를 많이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런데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건 처음 보지만 보어라고 하는 건 이미 이 형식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이 형식 보어의 정확한 이름은 주격 보어였습니다. 원래 주어의 상태를 동사가 설명해 줘야 되는데 동사가 그 설명을 다 못 해주니까 그 부족한 설명을 보충 설명해 주기 때문에 이름이 주격 보어였었죠. 다시 한번 주어를 보충 설명해 줘서 주격 보어였습니다. 그런데 5형식의 이름은 목적격 보어입니다. 그러면 왜 이름이 목적격 보어겠어요? 당연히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기 때문이겠죠. 2형식의 주격 보어와 5형식의 목적격 보어. 이름이 살짝 다르지만 둘 다 보어기 때문에 비슷한 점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럼 이 형식의 보어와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4개의 문장은 모두 이 형식입니다. 그 중에서 흰색 주어 동사만 보시면 나는 음음이다, 나는 음음다 이런 식으로 말이 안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동사만으로는 주어의 상태가 어떤지 설명이 안 됩니다.
그래서 노란색, 소년, 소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비로소 나는 소년이다, 나는 행복하다 이런 식으로 말이 되는 거죠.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주격 보어 자리에는 명사와 형용사가 온다고 했습니다. 그럼 5형식의 목적격 보어도 보어니까 2형식의 주격 보어와 이름만 비슷한 게 아니라 또 다른 비슷한 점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5형식 목적격 보어에도 2형식의 주격 보어와 마찬가지로 명사와 형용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먼저 목적격 보어에 명사를 사용한 예문을 살펴볼까요? My name is 김범수, but just call me Sue. 여기서 누가 수인 거죠? 내가 수인 거죠. 그런데 해석을 보시면 나를 이라고 해서 목적어로 해석이 되고 그 나라고 하는 목적어의 상태가 수인 겁니다. 이렇게 목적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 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목적격 보어라고 하고 수 이런 식으로 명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대신 조심하실 것이 있는데요. 마지막 문장처럼 My name is 김범수, but just call me as 수라고 해서 as를 쓰면 안 됩니다. As는 뜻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뭐뭐로서라고 하는 뜻이 있어서 우리말로 나를 수로 불러, 수로서 불러, 수라고 불러 이런 식으로 한글과 영어를 1대1로 대입시키다 보니까 call me as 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절대 as 같은 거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목적어인 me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이고 그 목적격 보어에는 그냥 수 같은 명사를 써야지 as 같은 거 쓰면 안 됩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를 쓰는 예문을 조금 더 준비해 봤는데요. I named my dog John. 나는 강아지를 John이라고 이름 지었어. 이 문장에서는 동사가 name입니다. Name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이름이라고 하는 뜻 이외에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다 라고 하는 동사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 문장에서 강아지가 존인 거니까 화살표의 시작 부분인 강아지, my dog이 목적어고 화살표가 끝나는 부분 존이 목적격 보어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격 보어에 John이라고 하는 명사를 쓸 수가 있는 거죠. 나머지 문장들도 연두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나를, 삼촌을이라고 하는 목적어고 노란색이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인 명사들인 겁니다. 대신 목적격 보어로 사용되는 명사 앞에 as를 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해석이 뭐뭐라고, 뭐뭐로, 뭐뭐으로 이렇게 해석이 된다고 해서 as를 쓸 것 같지만 as를 쓰면 절대 안 되고 그냥 명사를 써야 됩니다. 하지만 헷갈리실 만한 것이 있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think of A as B, regard A as B 이러한 식으로 as를 써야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히려 안 쓰면 틀립니다. 마지막 예문을 보시면 She regards him as a close friend. 여기서 him, 그가 가까운 친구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인 5형식처럼 보이지만 5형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때는 오히려 as를 써줘야 맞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형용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형식에서의 보어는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 주기 때문에 주격 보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주어 자리에는 항상 I 같은 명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주어를 보충 설명해 준다는 말은 다시 말해서 명사를 보충 설명한다는 말이 될 겁니다. 그래서 2형식 주격 보어 자리에 명사와 친한 형용사를 써야지 명사와 친하지 않은 부사를 쓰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부사로 해석이 되더라도 부사를 쓰면 안 된다고 했었죠. 그런데 이건 5형식의 목적격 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래 문장을 보시면 I made him angry. 나는 만들었다 그를 어떻게? 화나게. 분명히 해석이 화나게 라고 해서 부사로 해석이 되었죠. 그런데 누가 화난 거죠? 그가 화난 거죠. 또다시 화살표 시작점인 그를 는 목적어고 목적어인 그가 화난 거니까 화살표 끝에 있는 angry는 목적격 보어일 겁니다. 그런데 그라고 하는 목적어는 명사죠. 목적어 자리에 명사를 써야 된다고 3형식 때 공부했었습니다. 그러면 목적어인 명사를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도 명사와 친한 형용사를 써야지 친하지 않은 부사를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도 화나게 라고 해서 부사로 해석이 되었지만 영어로는 angrily 라고 하는 부사가 아니라 angry 라고 하는 형용사를 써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가 오고 그 명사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게 형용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잘 기억하세요. 목적어 자리에 오는 명사를 설명해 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를 써야 됩니다. 해석이 부사처럼 해석이 되더라도 부사가 아닌 형용사를 써야 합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를 쓰는 예문을 몇 개 더 준비해 봤는데요. 연두색으로 표시된 침대, 장난감, 야채라고 하는 명사들이 목적어고 여기서 침대가 부드러운 거고 장난감이 깨끗한 거고 야채들이 신선한 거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연두색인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해 주기 때문에 노란색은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죠. 그런데 목적격 보어의 해석을 보시면 깨끗하게, 신선하게 라고 해서 부사로 해석이 되지만 모두 clean 또는 fresh 이러한 식으로 형용사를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연두색 목적어인 명사의 상태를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부사로 해석이 되더라도 명사와 친하지 않은 부사를 쓰면 안 됩니다. 그럼 가벼운 문제 하나 드려볼까요?
혹시 제가 드린 한글 문장에서 때문에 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because를 먼저 떠올리지 않으셨나요? 이 문장은 because 없이 His song made me sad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의 음악이 만들었대요. 나를. 어떻게? 슬프게. 여기서도 마지막에 슬프게 라고 해서 한글로는 부사처럼 해석이 됐지만 슬픈 건 나라고 하는 목적어기 때문에 목적어인 명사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는 명사와 친한 형용사를 써야 됩니다. 해석대로 부사인 sadly라고 쓰면 안 됩니다. 목적어인 명사와 친한 형용사를 쓰세요. 문제 하나만 더 드려보겠습니다. 밑줄에 알맞은 표현은 어떤 걸까요? 정답은 regularly입니다. 아마 앞에 있는 regular 이걸 선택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분들은 아마 이렇게 문제를 풀었을 겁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는 목적격 보어가 온다고 했고 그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부사가 아닌 형용사를 쓴다고 했으니까 그럼 정답은 regular 이겠구나. 뭐 이러면서 답을 선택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렸나요? 다시 잘 들어보세요. 주어 동사 다음에 오는 목적어를 설명해 주는 게 목적격 보어인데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가 오기 때문에 목적어를 보충 설명한다는 건 다시 말해서 목적어 자리에 오는 명사를 보충 설명해 준다는 거고 그래서 명사와 친한 형용사를 써야지 부사를 쓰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그 말 같아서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다시 한번 예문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만들었다 장난감을. 여기까지만 보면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런데 뒤에 있는 정기적으로 뭐가 정기적인 걸까요? 내가 정기적인가요? 만드는 행위가 정기적인가요? 아니면 장난감이 정기적인가요? 만드는 행위가 정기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regularly라고 하는 부사는 made라고 하는 동사와 관련이 있는 거지 장난감이라고 하는 목적어와 관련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목적어 뒤에 있지만 목적격 보어가 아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동사 made와 친한 부사를 써야 맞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온다고 해서 무조건 목적격 보어는 아닌 거죠. 이 문장은 5형식이 아니라 그냥 3형식 문장에 부사를 더한 겁니다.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앞에서 보여드렸던 예문과 비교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문장을 하나씩 비교해 보면 나는, 나는 둘 다 주어죠. 그리고 만들었다, 만들었다. 둘 다 동사입니다. 그리고 장난감을, 장난감을 똑같이 둘 다 목적어고요. 일단 여기까지만 보면 두 문장 모두 주어, 동사, 목적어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왔는데 윗문장은 regularly 라고 하는 부사를 썼고 아래 문장에서는 clean 이라고 하는 형용사를 썼습니다. 왜 앞부분은 똑같은데 뒤에만 다를까요? 윗문장에서는 장난감이 정기적인 게 아니라 made, 만드는 행위인 동사가 정기적이기 때문에 동사와 친한 동사를 설명해 줄 수 있는 부사가 맞고, 다시 말해서 3형식 문장 뒤에 부사를 쓴 거고, 아래 문장에서는 바로 앞에 있는 장난감이라고 하는 목적어이자 명사가 깨끗한 거기 때문에 명사와 친한 명사를 설명해 줄 수 있는 형용사를 쓴 5형식 문장입니다. 결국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형용사와 부사 중에 어떤 걸 써야 되는지 고민이 될 때는 해석에 따라 선택하지 마시고 명사를 부연 설명하면 명사와 친한 형용사를 쓰고 명사가 아닌 다른 것과 관련이 있으면 부사를 쓰라는 겁니다. 그럼 5형식을 정리해 볼까요? 5형식이라고 하는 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구성이 되는데 목적격 보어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목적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 주는 겁니다. 이름이 비슷한 주격 보어와 마찬가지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도 명사나 형용사를 써야 합니다. 부사로 해석이 되더라도 부사를 쓰면 안 된다고 했었죠.
그렇다고 해서 주어, 동사, 목적어 뒤에는 무조건 목적격 보어니까 형용사를 써야지 이렇게 외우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를 들어 마지막 문장처럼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가 아닌 부사가 올 수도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목적어인 명사와 관련이 있으면 형용사를 쓰라고 했으니까 이건 다시 말해서 목적어인 명사와 관련이 없으면 굳이 형용사를 써야 될 필요도 없다는 말이 되겠죠. 마지막 문장에서는 바로 앞에 있는 명사, 장난감하고 관련이 있는 게 아니라 동사 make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형용사가 아닌 부사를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이 워낙 좀 헷갈리는 부분이라서 문제를 좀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풀어보시고 화면 아래에 제가 올려드린 정답하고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문제 뒤에는 추가 설명이 하나 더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 영상은 좀 특이하게 추가 설명을 덧붙여 봤는데요. 또 한 번 문제 3개를 준비해 봤으니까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1번 정답은 safe, safely. 둘 다 정답이고요. 2번은 warm, warmly. 3번은 quick, quickly. 다 맞습니다. 뭐 이딴 문제가 다 있냐고 따질 수가 있는데 원래 정확한 정답은 safely, warmly, quickly입니다.
왜냐하면 1번, 2번은 어차피 drive, dress 같은 동사밖에 없으니까 동사와 친한 부사 safely, warmly를 써야 맞겠죠? 3번에서도 이 메시지만 금방 확인할게 라고 하면 뭐가 quickly, 금방, 빠른 건가요? 메시지가 빠른 게 아니라 확인하는 과정이 빠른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동사 check랑 친한 부사가 정답입니다. 그런데 문법적으로는 동사와 관련이 있는 부사를 쓰는 게 맞지만 발음하기 쉽다는 이유만으로 원어민들은 문법에 틀린 형용사를 더 많이 씁니다. 특히 구어체에서는 부사보다 오히려 형용사를 훨씬 더 많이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